안녕하십니까, 장훈농장TV입니다. 오늘은 이렇게 가정에서 첨가물이 전혀 없이 일주일 만에 전통 막걸리를 건강하게 만들어 먹는 쉬운 방법을 영상으로 담아보았습니다. 영상이 시작될 때 거실에서 일주일간 막걸리가 만들어지는 영상을 보셨을 겁니다. 막걸리를 만드는 방법은 정말 너무 간단하고 쉽습니다. 한국에서 막걸리는 매우 저렴한 술이지만 해외에서는 한국식 건강 와인으로 막걸리를 와인잔에 식사와 같이 곁들여 먹고는 합니다. 그래서 수출도 아주 많이 늘어났다고 합니다. 시중에서 판매되고 있는 막걸리에는 맛과 보관을 위해 아스파탐이나 방부제 역할을 하는 성분을 넣기도 하는데, 그런 거 전혀 사용하지 않고도 가정에서 아주 고급스럽게 막걸리를 만들어 먹는 방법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정말 너무너무 쉽습니다. 가장 먼저 막걸리를 담는 그릇이 필요합니다. 여기에 쌀밥을 그릇의 3분의 1 정도 넣어주면 됩니다. 두 번째로 생수를 통에 가득 채웁니다. 그리고 이것은 누룩인데, 누룩은 일종의 효모 덩어리로 이 누룩이 쌀밥을 먹으면서 막걸리를 만들어줍니다. 인터넷에서 파는 곳이 아주 많이 있습니다. 이것을 두세 푼 정도 넣어줍니다. 효모균이 계속 증식하기 때문에 적당한 양은 그다지 중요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것은 이스트라고 하는데 맥주나 포도주를 만들 때 사용하는 효모균입니다. 이것을 티스푼으로 한 스푼 정도 넣어줍니다. 이것도 인터넷에서 많이 판매합니다. 이스트를 안 넣어도 되지만 이스트를 넣어주면 막걸리가 만들어지는 시간이 많이 단축됩니다. 그리고 숟가락으로 이렇게 골고루 저어줍니다.
마지막으로 먼지가 들어갈 수 있으니 뚜껑을 닫아주면 됩니다. 막걸리가 만들어질 때 가스가 엄청나게 많이 발생합니다. 그래서 이런 면으로 이렇게 입구를 막아주고 뚜껑을 살짝 얹혀주면 됩니다. 꽉 닫을 경우 통이 폭발할 수 있습니다. 이제 다 됐습니다. 거실이나 부엌 같은 곳에서 일주일을 기다리면 무첨가의 건강한 막걸리가 만들어집니다. 정말 너무 쉽습니다. 여기에 과일을 썰어 넣거나 말린 약초 같은 것에 분말이나 썬 것을 넣어주면 함께 발효가 되어서 과일 막걸리, 기능성 약막걸리가 됩니다. 일주일 후엔 이렇게 막걸리가 완성됩니다. 면보나 이런 삼배천을 이용해서 걸러주면 됩니다. 정말 맛있는 막걸리가 완성되었습니다. 이것을 이제 요런 병에 담아서 냉장 보관하면 됩니다. 필요할 때마다 먹으면 됩니다. 그리고 막걸리를 담고 난 다음에 나온 찌꺼기가 경북에선 술찌개미라고 합니다. 한국에서는 거의 대부분 버려지는데 일본에서는 고급 요리 재료로 사용됩니다. 이걸 냉장이나 냉동 보관해두고 된장찌개나 김치찌개 등에 조금씩 넣어주면 정말 맛있는 요리가 됩니다. 라면에 넣어도 라면이 정말 고급진 맛이 됩니다. 또 이렇게 막걸리를 긴 병에 담아서 냉장고에 넣어두면 막걸리의 고운 입자들이 아래로 내려앉습니다.
이 높이마다 술맛이 조금씩 달라서 고급 요리점에서는 이것을 윗술, 중간술, 아랫술이라고 따로 판매하기도 합니다. 저는 시골 사람이라 그런지 아랫술이 제일 좋습니다. 이렇게 누룩만 있으면 집에서 손쉽고 깨끗하고 건강한 막걸리를 만들어 이용할 수 있습니다. 다음 주에는 더 유용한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하기는 장훈농장TV의 큰 힘이 됩니다. 시청 감사합니다.